일월 이십삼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 요엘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당하시고 대속의 십자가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우리는 현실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것보다는 예배자로서의 자세로 무슨 일을 하든지 무슨 말을 하든지 예배자의 심령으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앞에 행하는 것처럼 코란데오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 압니다. 회개하는 자로 은혜롭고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사랑의 하나님께 나아가 어려운 환난 풍파 재앙에서 벗어나고 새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넘쳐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오늘 하루도 한날 주 안에서 새로운 삶 살기에 부족함 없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복된 삶 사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